자, 요즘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AI가 통역을 다 해주는데 굳이 영어 공부를 할 필요가 있나요? 이런 말씀하시는 70대 또 80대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AI가 통역은 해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영어 공부를 직접 하면서 치매가 예방이 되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을 또 할 수가 있고 또 친구들과 만나서 웃을 수 있고 그런 어떤 감성, 이런 감성이 살아있는 삶을 산다라는 거 AI가 대신해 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요, no base 어르신들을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하지만 초중고등학교를 나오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인생 영어책 딱 두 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해 드릴 책 두 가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자, 먼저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 어르신들이 영어를 시작하자마자 포기하는 이유는 단 하나. 나의 레벨보다 너무 어려운 수업에 들어가서 수업을 포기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이럴 때는요, 양을 좀 조절해야 됩니다. 무조건 뭐 1단어를 무조건 끝내고 2단어 무조건 끝내고 하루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하면 무조건 실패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을 좀 조절해서 나눠서 적절한 양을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레벨보다 plus one 되는 레벨을 공부하셔야지 이게 재미도 있고 흥미도 있고 신이 나는 거지, 플러스 2라든가 3를 공부한다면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자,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예를 들자면 I'm going to로 오늘 배우잖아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I'm going to study. 그렇죠? I'm going to study. 이렇게 I'm going to study. 공부하는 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I'm going to cook. I'm going to cook. 그럼 오늘 I'm going to만 배우는 겁니다. 물론 나는 I도 모르고 am도 모르고 going도 모르고 to도 모른다 이러신 분도 있어요. 그러신 분은 어떻게 하냐? 무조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알파벳을 쓰셔야 됩니다. 어우, 선생님, 제가 그 알파벳 너무 지겹게 그걸 맨날 어떻게 써요? 쓰셔야 됩니다. 알파벳을 쓰시잖아요. 그러면은요, 다른 세상이 또 열리기 시작합니다. 마음도 차분해지고요. 자신감도 생기고요. 맨 처음에는 그리듯이 하는데 자꾸 쓰면 쓸수록, 알파벳을 쓰면 쓸수록 어떻게 돼요? 자신감이 생기고 익숙해지고 글씨가 대학생 글씨가 됩니다. 이건 제가 수많은 할머니들한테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거예요. 처음에는 삐뚤빼뚤 막 쓰시다가 여기 영상 나가죠? 나중에는 다 글씨가 되게 예뻐지고 대학생처럼 되고 안정적이 되면서 이 쓰는 게 단순히 그냥 쓰기가 아니에요. 진짜 다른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10배는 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 쓰기 함께 해주시고요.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아침 저녁으로 쓰시면서 제가 추천해주는 두 책 여러분이 같이 공부해 주시면 진짜 3개월 만에 회화가 되고 자신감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쓸 때는요, 두뇌가 깨어나고 머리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손으로 먼저 쓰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로 하는 겁니다. 말로 할 때 또 여러분 영어 회화 공부하실 때는요, 너무 많은 걸 하시면 딱 한 개만 하세요. I'm going to면 오늘 I'm going to만 집중하시는 거예요. I'm going to sleep. 나는 잠잘 거다. I'm going to cook. 그렇죠? I'm going to study. I'm going to sleep. I'm going to work. 그렇죠? <laughs> 걷다. 그죠? I'm going to 동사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 동사는 뭐냐면 다자로 끝나는 거예요. 사이다 다시다 빼고 다자로 끝나는 거예요. <laughs> 됐죠? 여러분 좀 졸까봐 제가 좀 이렇게 미소 지으시라고 이렇게 농담한 거예요. 이거 끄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저 이거 이탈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60% 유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바로 뜯어먹는 영단어입니다. 1800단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제 900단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학교 때 1500단어인데, 이 뜯어먹는 영단어가 진짜 이 책 구성이라든가 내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20개씩 돼 있는데 하루에 20개씩 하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이렇게 날짜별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날짜별로 돼 있고요. 여기 단어 나와 있고 발음 기호 있고 뜻이 나와 있습니다. 되게 체계적으로 돼 있고요. 이 뜯어먹는 영단어가 90일 완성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그러실 필요 없고 1년 동안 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제가 진짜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도 모르는 어르신께서, 김숙리 어르신께서 오셔가지고 이거를 제가 30분씩 제가 일찍 가가지고 매번 봐드렸어요. 한 5개씩, 단어 5개씩. 근데 결국은 다 정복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단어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회화도 자신감이 생기시고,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꾸준함과 쓰기, 그 다음에 말하기, 이런 것만 좀 지켜주시면 진짜 영어 실력이 발전한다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엄두가 안 나요. 이거를 진짜 잘 될까, 이게 정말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진짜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laughs> 진짜 많이 늡니다. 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사과 먹었던 게 막 튀어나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됐죠, 여러분. 그래서 이 뜯어먹는 영단어 이거 꼭 이건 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옛날 버전이고요. 지금 새 버전은 더 디자인도 예쁘고 진짜 여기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여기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뜯어먹는 영단어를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 아들도 이걸 했고요. 제 딸들도 이걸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들 14살, 12살 딸도 이걸로 공부하고 있다는 거. 그만큼 제가 신뢰하고 굉장히 과학적으로 단어를 엄선한 책입니다. 뜯어먹는 영단어 꼭 제가 추천드리고요. 뒤에 이렇게 테스트할 수 있는 페이지도 있습니다. 너무 좋고요. 아, 진짜 우리 일상에서 제일 많이 쓸만한 단어들을 엄선했습니다. 이거 뭐 1800단어를 내가 한 번에 다 외워야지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요. 내가 한 하루에 5개 정도씩 한번 이렇게 한번 보겠다. 뭐 암기하겠다 이것도 아니고 한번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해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챙겨드릴 책은요. 바로 백선엽의 233 패턴입니다. 233가지 패턴입니다. 이걸 다 외우시라는 건 아니에요. 정말 영어 공부할 때 정말 제가 답답한 사람은 누구냐면 완벽주의자들, 완벽주의자들. 그 단점을 먼저 끄집어내가지고 그걸 갖고 그냥 물고 늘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시면 진짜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요렇게 혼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불완전하지만 그냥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시작을 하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걸 채워나가고 메꿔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죽을 때까지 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수많은 자기개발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하신 모든 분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2, 3, 3에서 내가 꼭 필요하겠다 싶은 거 한 문장 있잖아요. 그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또 막 이렇게 7문장씩 있는데 다 하실 필요 없어요. 그걸 나눠서 하세요. 3일 동안. 그러니까 3개씩 하세요, 그러면. 그래서 I'm going to 했잖아요. 그럼 I'm going to도 오늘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온 단어는 뭐냐면 일상에서 진짜 많이 쓰는 단어 10개. 그쵸? sleep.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뭐 get up, get up. 눈 떴어요. 눈 떴어. get up. 그 다음에 뭐예요? wash, wash. 세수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일하러 가죠. 그러면 어디에? 가는 거니까 뭐야? go, go. 그쵸? 가다. 그 다음에 뭐 일하다. work, work. 걸어가. walk, walk. 됐죠? 그 다음에 뭐예요? 또 사람들 미팅하죠. meet, meet. 그냥 meet 하면 안 돼요. meet. 이렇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일상에서 많이 쓰는 것부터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집안 청소하잖아요. clean. 그럼 보세요. I'm going to get up. 나는 일어난다. I'm going to eat. 나는 먹다. I'm going to go. 나는 일하러 간다. 됐죠? 그 다음에 I'm going to meet. 그쵸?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동작과 함께 하면 더 빨리 늡니다. I'm going to meet. 뭐 회사에 사람들 많이 오잖아요. I'm going to meet new person. 새로운 사람 만난다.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동작과 함께 하면서 한 문장의 패턴을 단어만 좀 바꿔서 일상에서 많이 쓰는 10단어 같이 공부하시는 겁니다. 이러면 정말 빨리 늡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양을 좀 조절하자. 무조건 여기 뭐 이렇게 90일 완성이라고 해서 하루도 안 빼고 90일 동안 뭐 하시라는 게 아니라 좀 양을 좀 조절하자. 이런 말씀 제가 드리고 싶고요. 제가 그냥 이 책은요, 제가 20년 동안 가르치면서 최고의 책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백선엽의 233 패턴 영어, 이것도 제가 10년간 가르쳐온 책입니다. 사람들이 다 좋아해요. 그러니까 233가지 표현만 알면요, 못하는 말이 없어. 다 해. 233가지 몰라도 돼. 100개만 알아도 돼. 100개까지 몰라도 돼. 50개만 알아도 돼. 50개 몰라도 돼. 20가지 패턴만 알아도 웬만한 말 여행 가서 다 합니다, 여러분. Can I get 뭐예요? 주세요. Can I get a discount? 할인해 주세요. Can I get a menu? 메뉴 주세요. 그쵸? Can I get a receipt? 영수증 주세요. Can I get a refund? 환불해 주세요. Can I get a coffee? 커피 주세요. 뭐 너무 많죠. 이게 그냥 can I get만 하면 다 되는 거잖아요. 이런 패턴. I'm going to 뭐 할 예정이다. I'm going to cook. 요리할 예정이다. I'm going to study. study할 예정이다. I'm going to meet. 뭐예요? 사람을 만날 예정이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무조건 성공하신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자, 233 패턴의 또 특징은 뭐냐면요, 여러분. 이게 미국 현지 영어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미국 사람이나 원어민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말하면 무조건 영어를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국내 그 딱딱한 교과서 문법도 전혀 뭐 이게 미국에서 사용할 수 없는 뭐 영이야 철수야 이런 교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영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게 말을 하면서 진짜 현지에서 쓰는 영어를 배워야 된다. 그래야 통하고요. 그 말을 했는데 미국 사람이나 그 원어민들이 알아들었을 때 그 기쁨, 그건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 기쁨을 아는 사람은 영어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강조드릴 건 뭐냐면 단어든 패턴이든 10번씩 써보자. 10번씩. 그러면서 뇌에 스며들고 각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하기, 그 다음에 손으로 쓰는 거 꼭 해주시고요. 혼자서 공부하지 말고 이렇게 함께 공부하자. 그러면은 진짜 기억력이 10배. 아시겠죠? 제가 오늘 최초로 책 두 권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꼭 이거 해주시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쓰기, 그 다음에 단어 5개씩 한번 보면서 10번씩 써보자. 그 다음에 한 가지 패턴을 집중적으로 공부하자. 어떤 단어부터 공부해요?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부터 공부를 하자. 자, 그래서 오늘은 뜯어먹는 영단어와 제가 233 영어 회화 패턴 추천해 드렸고요. 손으로 쓰면서 이제 뇌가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뭐야, 문장을 반복하면서 소리내서 반복하면서 입이 이제 혀가 뭐야, 그 영어로 익히는 겁니다. 혀로 익히는 겁니다. 혀의 근육으로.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을 여러 번 좀 봐주시고요. 이 10번씩 봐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고요. 이 교재로 그 하루에 이제 10분씩만 공부하시면 진짜 3개월 후에는 달라진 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아래 댓글도 좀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한테 또 도움이 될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have a nice day.